석방 마두로, 타도 제국주의. 민중민주당 15차 정당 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치겠습니다. 베네수엘라 침공, 미 제국주의 규탄한다! 반제투사 마두로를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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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중 지도자 마두로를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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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럼프 전쟁방 미 제국주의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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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략자, 약탈자, 미 제국주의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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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Maduro! Free Maduro! Free Maduro! Free Maduro! Maduro libre! Maduro libre! Maduro libre! Maduro libre! No pasarán! No pasarán! No pasarán! No pasarán! Victoria siempre! 2차 세계대전의 전초전이었던 스페인 내전에서 국제동지들은 파쇼 세력에 맞서 국제여단의 이름으로 함께 싸웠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터지기 전에 제1전선이 스페인이었다면 3차 세계대전이 본격화되기 직전인 지금 제1전선은 베네수엘라입니다. 제국주의 납치국의 목적이 반제 민중정권의 전복과 석유 자원의 강탈이란 사실은 전 세계 민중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제국주의 만행이 가져올 더 큰 폭력과 침략의 미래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전은 라틴 아메리카전이며 이 전쟁은 대만으로, 한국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분석이 잇따릅니다. 반제 제1전선인 베네수엘라의 반제 민중정권을 지지하고 수호하는 국제연대와 반제투쟁을 더 강력히 전개해야 합니다. 우리의 투쟁이 제국주의 침략 전쟁이 없는 평화의 새 시대를 앞당길 것입니다. 첫 번째 발언 듣겠습니다. 민중민주당 청년학생 당원의 발언입니다.
민중지도자 마두로 대통령의 석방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미 제국주의의 폭력과 야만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작년 8월부터 카리브해에서 100명 이상을 학살해온 미 제국주의는 12월 베네수엘라 원유 적재 유조선들을 불법 나포하는 해적질에 이어 1월 3일 베네수엘라 침략과 마두로 대통령 부부 불법 체포에 납치질까지 벌이며 야수성의 극치를 드러냈습니다.
미제 침략 세력은 지금 라틴 아메리카를 재식민지화해 원유와 천연 자원을 강탈하고 라틴 아메리카 민중들을 노예로 전락시키기 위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반제 민중정권의 수반인 마두로를 마약 조직 두목으로 탈바꿈하기 위한 태양의 카르텔 모략극은 미 법무부가 재판을 앞두고 기소장에 해당 용어를 삭제하면서 새빨간 거짓말로 또다시 판명됐습니다. 그럼에도 트럼프는 베네수엘라 다음은 쿠바라고 망발하고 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전체를 지배하려는 야욕을 서슴없이 드러내는 제국주의 전문국다운 망동입니다. 3차 세계대전의 정세 속에서 미국의 베네수엘라 침략은 동아시아전 위기를 촉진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미 제국주의 침략 세력이 벌인 전쟁의 불길이 라틴 아메리카로 동아시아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를 공론화하고 있습니다. 제국주의의 침략과 약탈 만행은 베네수엘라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자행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에게 대미투자 명목으로 3,500억 달러 날강도짓을 일삼았고 점령군 미국의 조종 아래 일본까지 끌어들여 한국전을 도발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침공과 마두로 대통령 부분 합치는 제국주의가 있는 한 우리 민중과 세계 인류의 존엄과 생명이 끊임없이 위협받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두로 대통령 석방투쟁이 제국주의 타도투쟁으로 다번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민중과 한국 민중의 운명이 결코 둘이 아닙니다. 침략자, 약탈자, 미 제국주의에 맞서는 모든 민중이 하나이며 반제전선에서 함께 투쟁하는 모든 평화 세력이 우리의 동지입니다. 반제전선에 하나로 단결하여 과감한 반제반미 투쟁으로 마두로 대통령 석방을 이뤄내고 제국주의를 타도합시다. 투쟁!
구호치겠습니다. 반제 민중 지도자 마두로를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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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럼프 전쟁광 미 제국주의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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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제 동지들 생각하면서 함께 인터내셔널가 부르겠습니다.
깨어라 노동자 군대 굴레를 벗어던져라. 정의는 분화구의 불길처럼 힘차게 타온다. 대지의 저주받은 땅에 채색의 펼칠 때 어떠한 날든 쇠사슬도 우리를 막지 못해. 들어라 쟁벌선 투쟁의 외침,
구호 외치겠습니다. 반제투사 마두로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국제정지 마두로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트럼프 전쟁광 미 제국주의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Free Maduro!
Free Maduro!
Free Maduro!
Free Maduro!
마두로 libre!
마두로 libre!
마두로 libre!
마두로 libre!
No pasarán!
No pasarán!
No pasarán!
No pasarán!
Victoria siempre!
Venceremos!
투쟁!
투쟁!
석방 마두로 타도 제국주의 민중민주당 15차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